네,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 일 이정훈입니다. 국힘당, 국힘당 이 차 컷오프가 발표가 됐죠. 윤석열, 홍준표, 유승민, 원희룡 씨가 통과가 됐습니다. 어, 여전히 이 강이 경쟁이 치열했는데 이번 컷오프의 특징은 음, 윤 후보가 좀 앞섰다는 얘기가 많습니다. 일 차 컷오프 때는 홍이, 홍준표 씨가 근소하게 앞섰는데 이번 컷오프에서는 윤석열 씨가 조금 앞섰다. 그래서 국힘당 경선은 neck and neck, 아주 그냥 굉장히 치열하다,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특징적인 거는 당원들 투표에서는 윤석열 씨에 대한 지지가 매우 높았고, 반대로 일반 국민들을 삼천 명의 국민을 표본으로 뽑아서 한 여론조사에서는 홍준표 지지가 높았다. 그래서 국민들, 일반 국민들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의 비중이 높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홍이 많이 따라갔지만 윤석열을 앞서지 못했다. 뭐 그렇게 지금 여의도 정가에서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어쨌든 간에 그걸 보게 되면은 지금 민주당에서는 계속해서 윤석열 씨를 공격해 왔는데, 어, 그렇게 성공적이지는 못하다라는 것. 뭐 왕자를 썼니, 음? 정법 강의를 하는 천공스님하고 무슨 관계이니, 뭐 <laughs> 온갖 그다음 얘기를 하고 있지만, 그다음에 윤석열 아버지 집을 김만배 씨의 누나가 산 게 무엇이냐는 둥 하면 할수록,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뭐 아직 최종적인 건 아니고 더 두고 봐야 되지만 윤석열 씨는 때릴수록 커진다라는 게 더 설득력이 있는 거 아니냐. 오히려 다른 쪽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. 추미애가 그렇게 윤석열을 공격해갖고 결국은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준 것처럼 윤석열은 공격할수록, 공격당할수록 오히려 커진다라는 게 좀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. 그 홍준표 씨의 약진은 상당히 주목할 만한데 일반 국민들에서 지지가 많았다는 거는 여러 가지 생각하게 좀 만들어요. 역선택이 있는 거 아니냐, 뭐 그런 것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, 어쨌든 이제 이렇게 결과가 나온 걸로 지금 회자는 되고 있습니다. 비공개로 하는 거라서 저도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리겠고, 또 공식적으로 발표한 자료가 아니라서 그대로 인용하기는 좀 곤란한데, 음, 이 국힘당에서 일, 이위가 굉장히 neck and neck 경쟁을 하는 거하고 민주당에서 압도적인 차이로 이제 이재명 씨가 일 등을 하고 있는 거가 앞으로 어떤 결과를 낳을지 궁금해집니다. 이재명 씨 같은 경우는 대장동 게이트라고 하는 큰 산이 놓여 있는데 그거가 이제 과반수 <coughs> 지지를 받아서 확정이 돼버리면 그 후에 이제 홍이나 윤 중에서 나올 국힘당 후보가 붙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, 그리고 국힘당도 최종 결정에서는 홍하고 윤이 어떤 또 결과를 나올지 궁금한데, 뭐 지금 이 결론적으로는 이제 neck and neck, 아주 치열하게 경쟁하는 국힘당 경쟁하고 또 일방적으로 독주하는 민주당 경쟁이 어떤 결과를 낳을 것이냐. 그게 앞으로 궁금한 점이고, 그 수많은 어떤 공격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씨의 지지율은 그렇게 떨어지지 않았다. 오히려 약간 더 증가한 면이 있다. 따라서 윤석열은 두들겨 맞을수록 큰다라는 게 증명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다음 컷오프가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됩니다. 감사합니다.